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에서 실현하고자 하는 핵심 내용을 함께 정리해볼까요? 먼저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의 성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은 국가 수준의 공통성과 지역, 학교, 개인 수준의 다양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교육과정이고, 학습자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신장하기 위한 학생 중심의 교육과정입니다. 또한 학교와 교육청, 지역사회, 교원, 학생, 학부모가 함께 실현해가는 교육과정이고, 학교 교육 체제를 교육과정 중심으로 구현하기 위한 교육과정이며, 학교 교육의 질적 수준을 관리하고 개선하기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에서 추구하는 인간상은 어떻게 될까요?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에서는 전인적 성장을 바탕으로 자아 정체성을 확립하고 자신의 진로와 삶을 개척하는 자주적인 사람, 기초능력의 바탕 위에 다양한 발상과 도전으로 새로운 것을 창출하는 창의적인 사람, 문화적 소양과 다원적 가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인류 문화를 향유하고 발전시키는 교양 있는 사람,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세계와 소통하는 민주시민으로서 배려와 나눔을 실천하는 더불어 사는 사람을 추구합니다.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에서는 이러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교육과정에 추구해온 교육이념과 인간상을 바탕으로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핵심 역량을 함양하여 바른 인성을 갖춘 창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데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은 교과와 창의적 체험활동, 그리고 학교생활 전반에 걸쳐 학생의 실제적 삶 속에서 무언가를 할 줄 아는 실질적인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역량을 제시하였는데요. 총론에 제시한 여섯 가지 핵심 역량은 학습할 수 있는 능력, 지적 능력, 인성, 기술 등을 포괄하는 다차원적인 개념, 미래 사회를 살아갈 학생들이 지녀야 할 공통 능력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섯 가지 핵심 역량이 어떤 능력을 의미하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자기관리 역량은 자아 정체성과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의 삶과 진로에 필요한 기초 능력과 자질을 갖추어 자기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지식 정보 처리 역량은 문제를 합리적으로 해결하기 위하여 다양한 영역의 지식과 정보를 처리하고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고, 창의적 사고 역량은 폭넓은 기초 지식을 바탕으로 다양한 전문 분야의 지식, 기술, 경험을 융합적으로 활용하여 새로운 것을 창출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리고 심미적 감성 역량은 인간에 대한 공감적 이해와 문화적 감수성을 바탕으로 삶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고 향유할 수 있는 능력을, 의사소통 역량은 다양한 상황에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며 존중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또한 공동체 역량은 지역, 국가, 세계, 공동체의 구성원에게 요구되는 가치와 태도를 가지고 공동체 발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교과에는 총론에서 제시한 여섯 가지 역량과 연계하여 교과에 맞는 역량을 제시하고 교과의 특성에 맞는 교육과정을 운영하도록 했는데요. 이러한 각 교과별 역량은 총론에서 제시한 핵심 내용과 관련을 갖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국어교과는 총론 핵심 역량을 기반으로 다음과 같은 핵심 역량을 제시합니다. 창의적 사고 역량은 국어과에서는 비판적, 창의적 사고 역량으로, 지식정보 처리 역량은 자료, 정보 활용 역량으로, 공동체 역량은 공동체, 대인관계 역량으로, 심미적 감성 역량은 문화 향유 역량으로, 자기관리 역량은 자기성찰, 개발 역량으로 연계되어 나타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교과는 교과의 지식과 기능, 태도 및 가치가 포함된 성취 기준을 제시하고, 교사는 학습을 통하여 학습의 결과로 이 성취 기준에 도달하도록 교과 수업과 평가가 이루어지는 교과 교육과정을 운영하게 됩니다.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 과학과 교육과정 내용 구성 예시를 통해 교과의 핵심 개념과 내용 및 기능 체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영역, 핵심 개념, 일반화된 지식, 내용 요소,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역은 교과의 기초 개념이나 원리를 나타내며, 핵심 개념은 교과 성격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차상위 교과 내용 범주를 의미하고, 일반화된 지식이란 학생들이 해당 영역에서 알아야 할 보편적인 지식을 의미합니다. 내용 요소는 초중고 학년에서 배워야 할 필수 학습 내용을 나타내고, 기능은 수업 후 학생들이 할 수 있거나 할 수 있기를 기대하는 능력으로 교과 고유의 탐구 과정 및 사고 기능을 포함합니다.